강남 삼성 성형외과에서는 이분 미스터 케이에스, 케이에스 분이 저희들을 위해서 뭐 코 수술이나 우리가 리프팅에 관한 이러한 자료를 위해서 온몸을 희생해서 여러분들한테 많은 정보를 주실 겁니다. 저한테 코 수술을 하러 오시는 많은 분들이 코가 이렇게 똑바로 생긴 이런 분들은 사실 참 생각보다 드물어요. 대부분 어떤 형태로 다 휘어 있어요. 이 휘어 있는 부분을 과거에는 뭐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는 그 들어간 부분을 필러를 넣기도 하고 연골 이식을 하기도 하고 어 뭐 진피나 이런 지방이나 이걸 넣어서 어느 정도 camouflage 테크닉이었는데, 어 말씀대로 우리가 수술 술기가 발달하고 현대 성형외과가 과학적인 도움을 많이 받음으로써 이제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거의 정상적인 코 형태로 반듯하게 만드는데, 여기에 하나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외모만 생각한다면 휜코 수술 자체는 아주 쉬울 수는 있지만 휜코를 갖고 계신 모든 거의 대부분 분들이 숨쉬기가 되게 힘들어요. 특히 환절기가 된다든지 황사현상이 오는 이런 봄철에는 코 안에 있는 이 구조물이 이렇게 휘어 있다 보니까 와류라고 그러죠. 코 안에 이렇게 그냥 쉽게 쉽게 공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휘어 있다 보니까 안에서 turbulence라고 해서 와류가 생기면 에어컨에, 에어컨 필터에 먼지가 끼듯이 계속 악순환이 됩니다. 먼지가 끼고 숨이 안 들어가니까 와류가 심하게 심하게 생기면서 이 부분 비갑개라는 부분도 더 발달되게 되고 휜코에서 계속 염증, 비루라 그럽니다. 콧물이 계속 나오는, 뭐 불편해서 어떤 경우는 휴지를 그냥 이렇게 달아놓고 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제 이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수술하게 되죠. 휜코는 아무래도 야외 활동량이 많은 남자분들이 많은 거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여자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이렇게 코가 났다고 보형물로 이렇게 많이 올려놓으셨죠. 근데 우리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코 위에다가 자기 손을 이렇게 갖다 대기만 하더라도 숨 쉬는 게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즉 여기에 보형물을 놓기만 하더라도 이 밸브라고 해서 이 숨 쉬는 부분이 소위 약간 주저앉는 현상이 생기면서 숨 쉬는 게 힘들어지는, 즉 과거에 수술을 하고 재수술을 하러 오시는 많은 분들한테 아, 숨쉬기가 힘들어요 선생님, 어, 이번 기회에 이 재수술을 하면, 함으로써 이걸 어떻게 고칠 수 없나요? 또 안에 흉터가 있으니까 우리가 숨 쉬는 게 이 밸브처럼 어느 정도 이 기능을 잘 해야 되는데 이 밸브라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칼을 여러 번 대다 보니까 흉터가 생기면서 부드럽게 공기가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 제한이 있습니다. 이런 환자분들도 실은 지금 휜코에 못지않게 힘드시거든요. 이제 이런 부분을 어떻게 고칠지 제가 지금부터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모형이 뭐 휜 코는 아니지만 높이기만 해도 숨쉬기 어렵다 이런 얘기 많이 한다고 했었죠. 이 코의 구조물 중에서 이게 휘어 있을 때 뭘 해야 되는지 일단 그림과 우리가 준비한 이런 자료를 통해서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코가 휘어 있으면 이 축 자체가 한쪽으로 이렇게 쏠려 있습니다. 즉 코가 주저앉은 이런 느낌이 들죠. 그래서 똑바로 하는 게 이제 원칙인데, 지금부터 코의 기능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 화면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예, 보시면 코는 연골이 있죠. 코끝은 연골 두 개와 작은 뼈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콧구멍이 이렇게 짜부러들어 있을 때 이제 숨쉬기가 당연히 힘들죠. 이런 경우에 어떻게든 외이 밸브라고 해서 콧구멍에 공기가 잘 통하도록 이제 이렇게 지지하고 모양을 맞춰야 되는 게 코의 모양뿐만 아니라 기능적으로 그 이게 꼭 필요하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경우 우리가 한번 볼게요. 이제 이 비갑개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공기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 미세먼지도 흐르고 공기도 따뜻하게 해서 기도까지 가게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제 코가 휘어 있으면, 비중격이 휘어 있으면 이 비갑개가 특정 분야의 특정 부분에서 자꾸 에어컨 필터에 먼지가 끼듯이 자꾸 비대해집니다. 이 비대해진 부분을 해결해 주지 않으면 숨쉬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악순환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기능 개선을 위해서 꼭 필요한 수술이 비밸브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준비한 제 이 구조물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에도 혐오스러운 부분도 있지만 의학적으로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코가 있다. 이제 이게 노란 부분이 피부입니다. 어쨌든 피부를 제가 한번 이렇게 벗겨볼게요. 우리가 피부를 이렇게 들춰보면 아래쪽에는 이제 연골이라는 부분, 부분이 있죠. 피부를 이렇게 들쳤더니만 어우, 수술하는 것만큼 힘듭니다. 자, 이제 아래쪽에는 연골 두 개, 우리 익상연골이라는 부분이 있고 그 외측 연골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중심으로 우리가 이제 비중격이라는 부분이 이렇게 또 나뉘어집니다. 이 비중격. 반듯해야 되는데 이게 한쪽으로 휘어 있다든지 이렇게 휘어 있으면 공기의 흐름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휘어 있는 경우에 공기가 잘 못 들어가죠. 또 반대쪽에 저 공간이 많다고 해서 쭉 잘 들어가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들어가는 과정 속에 비갑개란 이런 부분이 일부분의, 요즘은 최근의 트렌드는 이 비갑개를 완전히 제거하는 수술을 잘 하지 않습니다. 특, 특별하게 많이 막히지 않는 경우에는 일부분만 제거를 해서 기능을 살리면서 어, 소위 그 에어컨 필터를 청소하듯이 해주는 게 원칙적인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주저앉은 부분을 똑바로 해주면서 비갑개 부분도 처리해 줘야 되는데, 이제 이것만 했다고 다 되느냐? 또 그건 아니죠. 주저앉은 부분을 아무리 똑바로 하더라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비밸브라는 부분이 있죠. 비밸브가 뭐냐? 뭐 쉽게 얘기해서 밸브가 뭡니까? 공기가 들어갔다가 나왔다는 걸 조절하는 그런 구조물이죠. 되게 그래서 이 공기의 흐름이 원활하게 하게끔 되는 어떤 공간과 이 기능을 하는 이런 구조물인데, 자, 비밸브 수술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제 이러한 spread graft입니다. 이게 뭐 아무래도 서양인이 코가 크고 잘 주저앉으니까 이렇게 휜다든지 이런 경우에 이제 이런 그림이 잘 나오죠. 이 스프레드는 뭐냐? 펼쳐준다는 이런 뜻이죠. 지금 주저앉아서 텐트가 이렇게 주저앉았는데 텐트를 올리면서 여기다가 뭘 끼우면 공기 흐름이 아주 쉽겠죠. 이게 이제 가장 기초적인 일반적인 내비 밸브라고 하죠. 코 안에 있는 밸브의 기능 개선 수술인데, 사실은 제 경험상 요것만 해가지고 숨쉬기가 아주 편해지는 경우보다도 특히 이제 미용 성형이나 다른 수술 이후에 주저앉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렇게 받쳐줌으로써 공기 흐름이 더 원활해지면서 주저앉는 것을 방지하는 그런 수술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내비 밸브라고 그러죠. 이 밸브가 주저앉, 주저앉으면 살짝만 여기 갖다 대도 숨쉬기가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근데 여기에 스프레드를 끼워서 지금 넓혀줬는데, 넓혀줬다 하더라도 살짝만 대도 숨쉬기 힘듭니다. 아예 근원적으로 internal valve, 내비 밸브에다가 이 부분 코에다가 이 방향으로 기술적으로 우리가 trussing하는 이런 방법을 쓰게 되면 코가 이렇게 올라가고 또 보형물이나 아니면 어, 휜 코를 제대로 맞췄을 때 옆에서 받쳐줌으로써 숨쉬기가 훨씬 편해지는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아마 여기까지 이렇게 수술하신 분은 많지 않을 거예요. 예, 이제 귀찮기도 할 뿐만 아니라 이 내비 밸브를 손댄다는 게 간단하게 말로는 이렇게 쉬울 수는 있겠지만은 기능을 고려해야 되는 수술이기 때문에 이비인후과 선생님이시든 성형외과 선생님이시든 이 부분은 어느 정도 경험을 갖고 어, 또 long-term하게 팔로우 하신 분이 수술하는 게 제가 봐서는 맞을 것 같고요.